안녕하세요. 2022년 어르신 비대면 문화예술 프로그램 청춘문화 놀이터를 함께하게 된 노하우의 시니어 메이커 신원숙,
박정옥,
정영금입니다.
한국문화원연합회에서는 어르신이 집에서도 안전하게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비대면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나도 시니어 메이커스 한땀한땀 공예 공방터 시간으로 양말목이라는 재료를 활용해서 다양한 공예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양말목으로 귀여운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꽃잎으로 만들 양말목 7개와 꽃 암술로 만들 양말목 1개, 그리고 꽃받침을 만들 양말목 1개를 준비해 주세요. 꽃잎으로 사용할 양말목을 2번 감아서 중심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옆에서 보았을 때 양말목이 4겹으로 보이면 됩니다. 양말목 하나를 더 집어 반으로 접어 주세요. 반을 접은 양말목을 중심고리 사이로 넣어 주겠습니다. 이제 이 양말목을 다시 반으로 접어 줄 건데요. 뒤쪽에 있는 양말목으로 앞쪽을 덮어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5번 반복하겠습니다. 총 6개의 고리가 모두 같은 방향으로 걸려 있다면 꽃잎 만들기 완성입니다. 이제 꽃의 암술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말목 하나를 매듭지어 주세요. 이때 너무 세게 당기지 말아 주세요.
꽃잎에 튀어나온 부분이 앞을 보도록 한 뒤 암술을 뒤에서 앞으로 넣어주세요. 이제 꽃을 뒤집어 주세요. 꽃잎에 꼬리 부분으로 암술의 고리를 덮어 주겠습니다. 각 암술 고리가 꽃잎 3개씩 통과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꽃받침으로 사용할 양말목을 암술 두 고리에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꽃잎 양말목을 매듭 지으면 꽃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꽃은 키링, 머리끈, 장식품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지금까지 양말목으로 만들 수 있는 공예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료는 충분하니 제품을 더 만들어 가족이나 친구, 지인분들에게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만의 노하우를 더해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을 완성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청춘문화 노리터 공식 누리집이나 개인 SNS에 샵 청춘문화 노리터 해시태그와 함께 영상과 사진 등 많은 후기를 남겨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